네. 작은 동산 하산길은 이렇게 산책하기 딱 좋은 임도식이에요. 오늘 남근석까지 가려고 했는데 오늘 산여사모 회원분 중에 동강님께서 회원분들 몸보신 하고 싶다고 말씀하셔갖고 오딱 그리고 다슬기 무침으로 몸보신 하기로 돼 있어서 아쉽지만 남근석까지 못 가고 이제 지금 하산하고 있어요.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산책하기에는 딱 좋은 곳? 네, 이렇게 하산길은 그냥 뛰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예. 근데 그래도 저기 뒤에 회원분들 오시니까 뛰거나 살짝살짝 뛰어가는 거로 하고, 예, 제 만족에, 예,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이? 이거 뭐야? 뭔 버섯이요? 어? 형! <clears throat> 형, 이거 버섯 뭐예요? 형, 이거 버섯.
독버섯 아니에요?
못 먹는 버섯이야.
독버섯.
아니야?
뭔지?
아니에요?
아, 버섯 같은데?
우리 오늘 인성님, 첫 산여사모랑 산행하는데 어땠어요?
예, 예, 예. 아주 좋았어요. 아, 끝내줬어요. <laughs> 예, 예.
괜찮았어요? 예.
운동도 되고요. <laughs> 예, 예,
운동은 최고죠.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산을 좋은 시간을 갖는다는 거, 예, 이게 참 복인 것 같아요.
예.
그죠?
예, 맞아요. 그게 복이에요.
<laughs> 네, 이거 하고 우리 가서 다슬기 하고 오딱으로 몸보신하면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내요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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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예, 최고.
화이팅!
예, 빨리.
<laughs>